안녕하세요. 탁구닷컴 팟캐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오스카입니다. 예, 오늘은 예고드린 바와 같이 여러 가지 기술들에 대한 질문들을 다뤄보기 위해서 게스트 몇 분을 초대했는데요. 특별히 탁구닷컴의 간판 탁구 선수라고 할 수 있는 <laughs> 윤홍균 선수를 모셨습니다. 예, 먼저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예, 이게 가장 어색한 장면이라고 <laughs> 인사하는 게 가장 어렵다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오늘 또 먼 걸음을 또 달려와 주신 슈미 아빠님 인사해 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슈미 아빠입니다.
예, 그리고 피터팬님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피터팬입니다.
예, 저희
아, 자기 이름 다 얘기하나 봐요. 안녕하세요, 윤홍균입니다. 이렇게. 아, 해야 되는 거였구나.
예, 그렇게 <laughs> 조금 예, 괜찮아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오늘 그 기술편 이제 질문들을 다뤄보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할 것인지 얘기한 결과 우선은 질문들이 어떤 질문들이 있는지 한번 읽어보고 그 질문들 중에서 이제 말로 설명하시는 것은 윤홍균 선수가 직접 또 말로 설명해 주시고 또 저희들도 질문할 거 있으면 또 질문을 자유롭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리고 말로 다 설명이 안 될 것들은 이따가 자리를 옮겨서 탁구장에서 직접 치면서 설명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질문지를 먼저 보내드렸는데 읽어보신 소감은 어떠셨어요? 윤홍균 선수 갑자기 이렇게 많은 질문들이 가서 당황했을 것 같은데.
네, 근데 질문이 너무 구체적이어서 이게 막 딱 무슨 각도, 뭐 이렇게 뭐 그립법 이렇게 하시니까 근데 사실 정답이 없는 부분이 많아서 네.
<laughs> 맞아요. 그리고
항상 그냥 만약에 제가 지금 여기에서 답변을 하면 그냥 제가 그렇게 한다는 거라는 거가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 그렇지.
이게 그렇게 하셔야 된다가 아니라 그냥 저는 그렇게 한다.
예.
네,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탁구 선수들한테 질문을 던지면 답을 못할 경우가 되게 많아요. 예. 아마추어 분들이 갖고 있는 질문들이 또 추상적인 것들도 많고 그래서 좀 부담되는 부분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하나씩 질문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터팬님의 목소리가 좋으시다고 <laughs> 한번 질문을 하나씩 읽어줘 보시겠어요?
제가요?
예.
질문이 상당히 좀 긴 것도 많은데 다 읽어볼까요?
예, 하나씩 하나씩 읽어가면서. 예. 예, 첫 번째 질문이 뭐였죠?
네, 이현호 닉네임 쓰시는 분의 질문인데 커트볼 드라이브나 상회전 드라이브는 회전이 많아 생각하고서 드라이브를 걸 수가 있는데 너클볼이나 하회전성 너클볼은 강하게 걸면 나가고 약하게 걸면 네트에 걸리기 일쑤더라고요.
예. 예.
효과적인 대응 방법이 궁금합니다.
예. 강하게 오면은 그냥 순간적으로 치면 되는데 갑자기 너클성 또 하회전성으로 살짝 회전이 걸린 거를 강하게 치면 네트에 걸리기 일쑤더라 이런 얘기 같은데요. 예, 한번 질문 달아볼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요?
예.
네.
저도 지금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저도 효과적인 대응 방법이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해보면 저도 강하게 걸면 나가고 약하게 걸면 걸리거든요.
예.
그렇죠. 근데 그게 계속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익숙한 사람 볼에는 좀 미스가 적게 되고, 예, 익숙하지 않은 사람 볼은 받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요? 예. 처음 보면.
예, 그래서 특히나 너클볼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카트가 많이 안 먹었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너클이라고 제가 판단을 하면 그냥 일단 좀 그냥 거의 민볼 걸듯이 거는 것 같아요.
예.
예, 민볼을 걸듯이. 그러고 그냥 세게 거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먼저 판단을 해야 되겠네요.
예.
공이 오는데, 예.
그래서 판단을 해야 돼요. 예. 효과적인 뭐 대응 방법이라는 건 제가 생각해, 저는 그냥 제가 설령 너클 양을 몰라도 자신 있게 해요.
예.
일단은, 예. 그냥 뭐 우물쭈물하면 오히려 미스가 많이 나니까.
그 말도 중요하네.
이거 깎였나 안 깎였나 해가지고 스윙을 끊어버리면 막 뜨면은 아 틀렸네 뭐 이러면은 더 힘드니까.
거의 제가 하는 모습을 <laughs> 지금 그래요.
예. 네. 근데 이건 누구나가 다 하는 고민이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사실. 솔직히.
예.
예.
그래, 중요한 힌트 같은데, 그러니까는 일단 너클성이다 생각이 되면 과감하게 쳐라.
네. 그렇죠. 과감하게.
예, 과감하게 쳐라. 그거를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고민하면 어차피 그건 못 치니까.
네.
예.
그리고 보통 여기 써져 있듯이 강하게 걸면 나가고 약하게 걸면 네트에 걸리는 거는 원래 그래요. 원래 탁구라는 게 세게 치면 나가고요.
<laughs>
약하게 치면 걸리는 거니까. 예, 그러니까 어차피 할 거면 미스가 자꾸 난다 그러면 저는 만약에 서브가 안 보이는 분들이 있어요.
예. 예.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 그냥 오히려 그냥 자신 있게 해요.
네.
예. 그래서 한번 들어가면 상대가 놀라니까.
제가 첫 질문을 지금 답변을 들어보니까 이게 아주 명방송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자신 있게 하신다는 거는 파워로 거신다는 얘기예요? 아니면 루프로 탁 회전으로 주신다는 말씀이세요?
알면 루프로 하죠. 예, 알면은 루프로 하는데 모르면 그냥 예, 한방성으로 하죠.
알면 루프로? 한방성으로 빵.
예.
기선제압 비슷하게 처음에는.
기선제압이라는 건 이제 들어가야 기선제압인데, 그러니까 제 스스로가 이제 무너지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아, 네. 아,
예, 괜히 만들려고 하다가 미스 나면 이게 머릿속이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복잡해질 것 같다. 그러면 그냥, 예, 그냥 자신 있게 그러면 상대 입장에서는 무슨 알고 하는 사람처럼 보이니까
빵.
그렇죠, 그렇죠.
착각해주면 고맙고.
오히려 그 다음에는 그런 거를 보내기가 겁이 나는 거죠.
그렇죠.
한 번에 빡 들어와 버리니까.
네.
그거 좋은 방법이네요. 두 번째 질문 한번 다뤄볼까요?
네, 닉네임 오비트랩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 상대방이 확실히 눈치채지 못하게 상회전 서비스를 잘 넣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네, 라켓 맞는 위치가 포인트인지 아니면 서비스 스윙 궤적상 맞추는 지점이 문제인지가 궁금합니다. 라고 하시네요.
예, 예.
그래요. 상대방이 확실히 눈치채지 못하게 상회전 서비스를 넣는 법. 사실은 이게 상회전 서비스를 포핸드로 하느냐, 백핸드로 하느냐, 또 여러 가지 방법에 다 다르잖아요.
네.
예. 윤홍균 선수 그 상회전 서비스는 제가 볼 때는 거의 하회전하고 구분이 안 가서 선수들이 되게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상대방 선수들이.
그런 경우가 간혹 있죠. 근데 보면은 문제 질문들이 저도 궁금한 것들이에요.
예. <laughs>
저도 확실히 눈치채지 못하게 상회전 서비스를 넣고 싶거든요. 근데 옛날에 그 오픈 서비스가 아니었을 때, 오픈 서비스가 2003년인가 4년인가?
<laughs> 예. 예, 예. 음.
그때부터 했으니까 그 이전에는 서비스를 가리고 넣어가지고 이게 됐어요.
음, 음.
근데 오픈 서비스가 되면서 사실상 뭐 교묘하게 몸으로 가리거나 아니면 팔을 좀 늦게 뺀다거나 이런 좀 그러니까 흔히들 이렇게 얘기하는 뭐 이렇게 욕먹을 만한 행동을
음.
네.
하지 않으면
네.
예.
사실상 확실히 눈치채지 못하게 하는 거는 불가능한 것 같아요.
예, 어.
음.
확실하게 눈치채지 못하게 하는 거는 경험이 없는 사람들한테는 가능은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자주 보질 못하니까 임팩트 부분을 못 보는 분들이 있어요.
아.
음.
그런 분들한테는 좀 눈치채지 못하게 할 수 있는데 임팩트를 잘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그런 분들한테는 설령 하이 부스여도 잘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못 받게 하려고 하는 걸 연습하시려고 그러면 안 되고요.
아.
저도 그렇지만 못 받게 한다기보다는 그 서비스를 넣고 나서 상대가 받는 거를 그 다음 볼을 연구를 하시는 게 훨씬 도움이 많이 돼요.
음. 아, 아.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상대가 쇼트를 했을 때 혹은 상대가 뭐 이렇게 약간 긁어서 받았을 때 뭐 그런 경우에 그걸 연습하시는 게 훨씬 낫죠.
예. 음.
어떻게 하면 못 받게 할까가 아니라 상대가 어떻게 받았을 때 나는 어떻게 할 건가, 예, 이런 걸 연구하시는 게 훨씬 좋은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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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이거는 윤홍균 선수가 어떻게 서브를 넣는지 이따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네, 상회전 서비스 넣는 방법이요?
그렇죠? 상회전 서비스 넣는 방법.
그러면 자기 밑천 다 드러나는 건가요?
예.
<laughs>
<laughs> 제가 볼 때는 예.
뭐 너무 단순해요. 그래서 예, 예.
아, 그래요?
저도 좀 궁금해요. 제가 어떻게 받는지.
제 생각에는 이렇게 한 다음에 일부나 선수부들은 못 보도록.
네. 아, 금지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아니 제가 <laughs>
못 보도록이 아니라 안 보실 거예요. 다 받을 수 있어서 다 받아요. 저 일부 분들은 자주 못 나요. 왜냐면 돌아서 제 거를 다 드라이브로 걸어버려서.
걸어보니까,
예.
아,
그래서 상위 부스랑 할 때는 너클 상회전은 안 나요, 잘.
아, 음,
카트를 많이 넣지. 예. 예, 카트를 많이 넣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들으면서 한 가지 또 짚이는 게, 임팩트 시점을 봐야 된다.
네.
예, 그러니까 받는 사람 입장에서 상회전 서비스인지 하회전 서비스인지 잘 안 보일 때는 임팩트 시점에서 그 라켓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봐야 되는데 이게 또 만만치가 않아요.
음,
예.
라켓 맞는 위치는 중요한 것 같아요. 띄우고 나서 떨어지는, 그러니까 탁구대하고 가깝게 있는 데서 하면 할수록 회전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예, 볼도 낮게 가고, 예, 낮게 가고.
위에서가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이따가 설명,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영상으로 보면서 어떻게 하면 상회전 서비스를 잘 넣을 수 있는지 한번.
그리고 폼은 다 다른데, 예, 정직하게 그냥 오픈 서비스를 해서 넣는다고 치면 사실상, 예, 100% 눈치채지 못하게라는 건 없기 때문에, 예, 이런 고민을 하시면은 끝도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냥 차라리 대응 방법을 예, 네.
그래요. 대응 방법을 넣고. 제가 또 한 가지 생각나는 거는 그 서브를 상대방이 안 보이게 하는 것보다 제가 느끼는 거, 이거는 윤홍균 선수 서브는 봐도 대면 날아가요. <laughs> 아니면 깔리거나
회전량이 많아가지고.
회전량이 너무 많아서.
회전량이 많아서. 그러니까 회전량을 엄청나게 주면 상대방이 알아도 사실 대응이 잘 안 되거든요. 거의 지금 특히 최근 시합들을 보면 상대방이 서브를 엄청 타더라고요.
네.
잘 치는 분들인데도. 그래서 회전량을 늘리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아니, 저 같은 경우도 레주베 요번에 하는 거 봤거든요. 봤는데 뭔가 이제 틀린 게 뭐냐면은 뒤에서 와서 이렇게 탁 맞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공이 떨어질 때 여기서 거의 몸통이나 손목 가지고서 거의 공이 라켓에 닿는, 가만히 있다가 닿을 때만 이렇게 탁 주니까 더 반대쪽에서는 보기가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폼이 작고, 예, 임팩트 순간이 짧으니까.
네네. 네.
예.
제가 배울 때 그런 얘기를 들었었어요.
예.
서비스는 아무도 방해받지 않는 상태에서 공을 칠 수 있잖아요. 공의 변화도 없고. 그러니까 쳐야지 회전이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카트도 쳐야 되고 이렇게 밀면은 아무래도 조금 덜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을 굴리는 게 아니라 라켓에 때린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예, 진짜 때린다는 느낌으로 항상, 예, 그래서 그냥 맞는 순간에 좀 때린다는 생각으로 하는데, 예, 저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예, 이 부분은 영상으로 보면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네.
이따 영상으로 꼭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질문 한번 가볼까요?
이건 좀 뭔가 추상적인 것 같은데, 규신님께서 저보다 초보자인 분들을 위해서 상대방의 서비스 리시브 방법, 상하횡회전 서비스 기본 리시브 방법, 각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해주셨네요.
예, 일단 교수님이 어느 정도 실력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네네.
아니, 대구에서 한 3분 정도 치시는 네, 아니, 저도 그냥, 저는 이제 쓸데없는 기억을 잘해가지고요.
<laughs> 아, 그래요? 아시는 분이신가요? 예. 아, 워낙 또 마당발이시니까 여기저기 많이 다니시니까.
네. 앞에는 평면이고 뒤에는 아마 그 롱핌을 쓰시는 그 대구에서 3부 정도 치신다고 얘가 기억이 납니다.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분의 질문은 이제 리시브 방법인데 앞에 부분하고 연결되겠어요. 회전이 많이 걸리거나 또는 잘 이해가 안 가거나 그럴 때 어떻게 리시브를 하느냐. 예, 이거 좋은 답이 있을까요?
리시브 방법은 카트도 있고 쇼트도 있고 백 드라이브도 있고 다양한데 요즘엔 치키타도 많이 하고, 근데 어떤 답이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이거는 예. 그냥 리시브 방법이 뭐 어떤 게 있는가라고 하면 뭔 얘기를 해도 분명히 제가 얘기하는 것보다 한 가지는 더 있을 거예요. 분명히.
어,
예, 방법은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그런, 예, 하시면 안 되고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기술이 있다면 그 기술 안에서 자꾸 경험을 통해서 해보는 게 제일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음,
예.
그래요. 예.
예, 저 같은 경우도 뭐 많이 그런 거 횡회전 서브를 넣었다. 그럼 드라이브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예.
횡회전 서브에 대해서는 드라이브를 많이 하고,
네네. 횡회전은 짧으면 전 치키타를 거의 안 하니까 카트 위주로 가는 것 같고, 예, 아니면 그냥 플릭으로 가긴 하는데, 네.
어, 아, 어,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뭐라고 답변 딱 드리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건.
그래요.
네.
근데 일단 윤홍균 선수 경우는 그냥 앞에서 찍어도 되게 많이 찍혀요.
아, 그러니까요.
네.
예.
되게 많이 찍혀서 그거를 뭐 치키타를 안 했기 때문에 내가 들어올릴 수 있다 이렇지가 않아서 압박감을 많이 느끼죠. 심리적으로.
저도 이번에 그 결승, 레주비 결승할 때 그 이금소 선수하고 할 때
응,
네.
그냥 이거 한 초반에는 짧은 거 그 너클인지 저는 너클인지 커트인지는 모르겠는데 원고 그냥 찍어주니까 아예 올리지를 못할 정도로 간략한데도 회전이 엄청 많이 걸리더라고요.
음, 음. 많이, 많이 걸려요.
사실 그날 그 이금소 그 친구하고 할 때는 습기가 많이 찼어요.
음.
<laughs> 예, 습기가 많이 차가지고 걔가 그걸 못 올려가지고 안 올린 게 아니라, 예,
아, 또, 어,
아,
그게 안 올라갔어요. 몇 개 볼은.
아,
그래서 저는 그게 동영상에 올라갈 줄 사실 모르긴 했는데 동영상에 올라왔을 때 저도 봤거든요.
음.
근데 그게 랠리가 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아, 습기가 너무 많아서.
예, 랠리가 안 돼. 랠리를 하려면 로빙을 띄워야 돼요.
아, 그죠.
음,
이렇게 카트를 하거나. 그러니까 랠리를 하기 전에 끝내야 돼요. 습기가 조금이라도 덜 찼을 때 빨리빨리 끝내야,
너무,
아,
그러니까 공격을 먼저 하는 사람이 유리하는 완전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아, 어쩐지 저희가 그때 보면서
아,
예.
아, 이게 평상시 윤홍균 선수 스타일이 아니다. 왜 자꾸 예, 처음에 그냥 너무 한 방으로
받아줄 수가 없어요. 예. 예.
음,
제껴나간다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제끼면은 얘가 받아도 맞드라이브가 안 나올 정도로 습기가 많이 찼었어요.
음,
아,
아,
그래가지고 맞드라이브가 거의 없어요. 보면은 다 때렸어요, 서로.
그래요.
네, 네, 네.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보고 나서 그래도 잘 나온 것 같다 생각보다는, 그때 저희 칠 때는 막 서로 그 얘기도 했거든요.
음,
중간에 막 휴지로 닦았어요. 저희는
아,
어, 어,
휴지로 닦으면서 했어요. 맞드라이브가 아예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그 금손한 친구도 하는 거 보면은 다 백을 막 한 방에 막 날려다 미스하고,
네, 네.
아,
걔가 원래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스타일인데 그냥
맞아요. 네.
어,
빵 근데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어요.
빵.
그렇게 안 하면은 어설프게 한번 넘겨가지고 제가 이렇게 딱 맞아도 삐리하게 가면은 그
아,
그렇죠.
다음 드라이브 걸기가 너무 힘드니까, 예, 서로 그냥, 아니요, 비도 안 하는데 이상하게 그날은 거기에 습기가 그날 엄청 많이 찼어요.
아. 그날 비가 왔나요? 경기, 어,
예.
아, 그래요. 그럼 중요한 경기가 있을 때는 미리 좀 물을 뿌리고 경기를 하면 <laughs> 좀 더
그래서 <laughs> 예.
<laughs>
<laughs> 습기를 별로 그래도 습기 찬 경기장에서 잘했다는 얘기니까. 그렇죠?
네.
예.
운이 좋았죠.
예.
그때는.
그 다음에 서브에 대한 공격적인 리시브 방법. 이거는 드라이브 거는 거.
드라이브로 거는 게. 예.
그 다음 핀플 러버로 하는 리시브 방법.
핀플러버는 솔직히 잘은 모르겠고요. 제가 하는 건 아니니까. 제가 뭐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그거를 답인 것처럼 얘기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롱 같은 경우에는 보통 갖다 대서 이렇게 하는데 제가 할 줄은 아는데 말로 설명 못해서 제가 자주 쓰는 게 아니니까.
그래요.
예, 그리고 실제로 해보니까 또 미스도 많이 하고 해서 이거는 예, 제가 가르칠 수 있는 분.
예, 이 질문은 패스하는 걸로.
네네.
예. 리시브 방법은 이거 영상으로 처리하기 어려워. 왜냐면 저희가 서브를 잘 넣어가지고 <laughs> 그거를 리시브를 하시는 방법을 보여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예, 이거는 영상 패스하기로 하고,
맞아요.
네.
네 번째 질문 한번 볼까요?
네. 파젤님께서 똑같은 구질의 공에 대해서 여러 가지 타법으로 리턴시키는 방법들이 존재하는데 거기에 관해 구체적으로 언급된 것을 아직 못 찾았습니다.
예.
이건 오직 경험으로만 체득 가능한 것인가요? 라고 물어봤네요.
예. 이 여러 가지 타법이 여기 예가 나와 있는데, 당겨서, 밀어서, 긁어서, 때려서, 깎아서, 옆으로 밀어서. 제가 보기에 이거 지금 약간 long pimple이나 이런 pimple 리시브 방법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러버로는, 그러니까 pimple in rubber로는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기 좀 쉽진 않은데.
저는 탁구에서 이렇게 막 여러 가지 막 타법이 있잖아요.
예.
근데 사실상 탁구에서 제가 생각하는 타법은 두 개밖에 없거든요.
예.
치는 거 아니면 긁는 거밖에 없어요.
음,
그러니까 당겨서는 치는 방법을 얘기하는 거지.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보통은 그냥 드라이브를 걸 때 그냥 뭐 보통 드라이브를 건다고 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돌아서서 거는데 이제 뭐 노릴 곳이 직선이다.
음. 음.
그럼 뭐 당겨서 하고.
음.
근데 오른손잡이가 화 쪽에서 반대쪽 상대방 백사이드로 할 때는 앞으로 약간 밀어서 뭐
밀어내려.
음.
아,
그러니까 그런 이게 타법, 이게 타법이라고 하니까 이게 타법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냥 뭐 어떤 방법인 건데 그냥 뭐 경험으로만 체득 가능하냐?
음. 음.
경험을 하면은 체득은 분명히 가능한 것 같아요.
음.
그냥 그러니까 요령이죠. 그러니까 이럴 때는 당겨서 치는 게 좋고 저럴 땐 밀어서 치는 게 좋고 긁어서는 카트나 드라이브 할 때는 좀 긁어주는 게 있어야 되는 거고 때려서는 이제 기본적인 타법이 전부 다 때려서니까 예, 그렇게 되는 거고 깎아서나 긁어서나 비슷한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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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예.
예. 파절님의 질문도 이렇게 답변이 되는 걸로.
네.
예. 다음 질문 갈까요?
네, 닉네임 꾸준히께서 하회전 서브에 회전을 많이 주는 방법과 그 감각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네요. 스윙 속도, 감각, 높이 등 어떤 걸 포인트로 연습해야 하는지 궁금합니다.
예. 하이전 서브 양을 많이 준다.
네.
저도 궁금합니다.
아까, 네. <laughs> 아까 다 제가 들은 건
정말 궁금한 게 너무 많아.
네.
때리듯이 한다. 이거 치듯이.
네, 그 치듯이.
네.
이렇게.
네, 치듯이 하는 건데 스윙 속도는 사실 맞을 때 좀, 예, 임팩트가 좀 속도가 있어야겠죠.
음,
감각은, 예, 본인이 가져야 되는 거니까 이건 뭐 어떻게 말로 설명하긴 그렇고, 높이는 서비스를 높이 띄우면 띄울수록 회전은 많이 먹는다고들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정확하게 뛰어가지고 정확하게 임팩트를 하지 않으면 오히려 더 어설프게 나가는 경우가 많아서
네, 그렇죠.
음.
자기한테 맞는 높이를 하는 게 좋은데, 가급적이면 자기가 할 수 있는 최대 높이를 갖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아, 자기가 소화할 수 있는 것 중에서 가장 높은 높이로 던져서 받는다.
예. 거기서 그거를 이제 공을 때리듯이 치면은 좀 회전이 많이 먹지 않나.
아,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중국 선수들 경기 보면은 다른 선수들은 뭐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마롱이나 장지커가 게임 중에 잘 안 풀릴 때 가끔씩 토스를 굉장히 높이에서 하회전 커트 서브 넣는 거를 본 적이 있는데 그거 왜 하는 걸까요, 그렇게?
예. 음, 음.
직접 물어보셔야지.
그냥
그럼 마롱한테 물어봐야지.
<laughs>
그렇게 하면 네.
근데 보통 물어보면 그냥 그때 그게 넣고 싶었을 거예요.
아, 그래요? <laughs> 특별한 이유는 없이.
특별한 이유는 없었을 거예요. 거의, 예.
그거 옛날에 중국 선수들이 진짜 하이토스를 무조건 서브를 하이토스 하는 선수들이 있었어요.
네네. 네네. 네네.
아, 강원도에 그 여자 선수가 있었는데, 아, 그 중국 선수인데 한국에 이제 와서 선수 생활하고 여자 선수인데 제가 기억이 안 나네. 아, 요즘에 깜빡깜빡해. 근데 그 선수가 서브 넣는 걸 봤는데, 그러니까 체육관에서만 주로 시합을 하니까 보통 한 3, 4m 이상, 네, 3, 4m 이상 던지고 모든 서브를 그렇게 던져요.
네. 아, 굉장히 높이 뛰네요.
근데 그때 그 당시에 그런 선수들이 많았어요.
음,
중국 여자 선수들 특히.
Changing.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선수들은 그러니까 스카이 서브라고 하다가 이제 스카이 서비스에서 하이 스카이 서비스로 해가지고 하이 스카이 서비스만 연습을 하는 경우인데 단점이 있어요.
네.
체육관에 에어컨을 틀으면 공이 날려가지고 그래서 그런 선수들이 또 그게 또 문제가 되더라고요.
날리나요, 공이? 아, 아,
아, 방 이름이 들어갔던 방? 아, 제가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 이거 영상 찍고 한번, 아, 영상 찍기 전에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네.
네.
근데 아무튼 그런 선수들이 있었어요. 한동안 그렇게 키웠는데 그 유물로 지금도 그런 서브가 좀 남아있지 않나 싶으네요.
음,
다음.
하나 더 해볼까요? 지금 시간상으로 하나 더 하고 나면 예, 쉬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건 아빠니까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laughs> 예.
키티 아빠님께서 해주셨는데요. 초보들을 위해 주먹 서브에 대한 대응법도 조금이나마 소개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셨네요.
예, 주먹 서브.
<laughs> 주먹 서브를 넣으면 안 되죠.
예, 맞아요.
일단 중요한 건 주먹 서브를 넣으면 안 되는데, 주먹 서브라고 하는 거는 이제 토스가 없는 걸 얘기하죠.
예, 예,
그러니까 토스가 없어가지고 땡겨가지고 그냥 넣는 게 주먹 서브인데, 그럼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카트 서브는 보통 일반적인 카트보다 많이 먹고, 회전은 그냥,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냥 회전량이 많다고 생각하고 그냥 받으면 돼요.
아,
그냥.
아,
예.
왜냐면 받기 어렵다라는 거는 그분이 뭔가 강하게 낸다는 거니까.
음,
그러면 그냥 저 사람이 뭔가 주먹 서브인데 카트로 넣었다 그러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무조건 조금 더 많을 거다 생각하고 받고, 회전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받으면 되지만 안 넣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그렇죠. 안내해 주죠.
초보들을 위해, 초보분들은 그거 넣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고수분들, 옛날부터 탁구 치신 분들은 이 오픈 서비스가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그리고 이제 뭐 시합을 계속 나오시고 이러면은 그 지적을 받겠지만 아예 시합 안 나오시는 은둔 고수님들, 예, 탁구장에서 어쩌다가 만나시면,
네. 네.
그렇죠.
예, 완전히 주먹 서브, 예, 나오기도 하죠. 취미 아빠님 그런 분 만나신 경험 있으세요?
많이 워낙 돌아다니시니까.
많이 있죠, 사실은. 네.
불편하지 않으세요? 그런 분들 시합하고 나면.
얘기는 말씀은 드리는데요.
음,
본인은 아니시라고 이제 우기시니까 카메라로 찍어서 보여드릴 수도 없고, 저 같은 경우는 아, 고수님이 그렇게까지 하셔서 이기셔야겠습니까?
음, 음, 음. <laughs> 그래요.
이렇게, 네, 그렇게 해요.
예.
그러면 대부분 또 백 서비스를 또 바꾸시더라고요. 네.
아, 습관이 핫서비스를 주먹 서브를 넣는 습관이 있으시니까.
근데 네. 네, 네. 아니, 지도 경기 해주시는데 이거 이렇게 그렇게까지 해주지 마, 이렇게 좀 부드럽게 해주세요.
예.
그럼 또 백으로 하시는데 백도 또 토스 안 하고 대부분 또.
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팁이에요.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예, 주먹 서브를 안 넣어주신다는 거.
네. 네.
예. 취미 아빠님 사실 참 배려도 잘하시고, 사람을 잘 다루시는 그런 결대로 잘 이렇게 가면서도, 예, 잘 다루시는 그런, 예, 좋은 특성이 있으신 것 같아요.
아유.
하나만 더 다루고 잠깐 잠시 쉬도록 하겠습니다. 토후님,
기네요.
한번 이건 제가 읽어볼까요? 게임 시 시선 처리에 대한 질문입니다. 코치님께 상대편 라켓을 끝까지 보지 않는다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돌아설 때 라켓을 보지 않고 예상해서 움직이는 경우도 왕왕 있고요. 실시간으로 공이 오기 때문에 상대의 라켓을 보기보다는 날아오는 공에만 집중을 해서 공이 길대로 오지 않을 때 순간적인 대처가 느릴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고 상대편 라켓만 계속 보고 있자니 공을 덜 보게 되어 미스가 늘어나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효율적인 연습 방법이나 기술적인 설명이 듣고 싶습니다. 시합할 때 어디를 보십니까? <laughs>
저는 공만 봐요.
예. 아, 공을 본다.
네, 공만 봐요.
아,
아, 그래요?
왜냐면
상대방의 폼을 보지 않고.
폼을, 그러니까 공을 보다 보면 이렇게 보이죠.
아, 스글스글.
예.
주변시로 이렇게.
음,
그렇죠. 공 하나만 이렇게 볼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보이죠.
음, 음,
이렇게 그냥 그걸 보고 이제 하는 건데, 그러니까 연습을 안 하면 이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아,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순간적인 대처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불규칙 훈련을 많이 해야 돼요. 순간적인 대처는, 그러니까 공만 보고서 그냥 저도 치는데, 라켓을 보고 있자니 공을 덜 보게 돼서 미스가 많다.
음,
그냥 공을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사실. 제가 봤을 때, 예, 공만 보라는 얘기를 많이 저는 들었었는데, 라켓을 본다.
공을 보는 게 좋다.
라켓을 보는 거는 서비스?
그래요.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예, 서비스 때는 라켓을 보는 것 같은데, 랠리 중에 뭐 라켓도 보고 공도 보고, 근데 공이 사실상 진짜 해보면 한 10초면은 10초 안에 다 끝나거든요.
예. 예, 예.
따닥따닥.
보통. 예. 그리고 뭐 한 20번, 뭐 50번 연결됐다고 해도 보통 20초도 안 걸려요. 30초나 뭐 맞드라이브 같은 거 하면은. 근데 그거를 라켓 보고 뭐 공 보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너무 어려운 것 같고요. 그냥 공만 보고 하되 불규칙 훈련이나 뭐 대처가 느리시다면, 예. 좀 불규칙 훈련을 많이 하면 좀 순간적인 대처는 많이 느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처음 질문 볼 때는 이게 답변하기 어렵다고 <laughs> 말씀하시더니 아주 그냥 명쾌하게 답변들이 다 척척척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예. 아,
근데 이게 답이 돼요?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laughs> 제가 볼 때는 아주 훌륭한 답이 되는 것 같아요.
아유. 예, 예.
제가 보기엔 다 그냥 이렇게 뭉뚱그려서 그냥 넘어가는 것 같은데.
<laughs> 우리 여기까지 1부 찍고요. 예, 2부에 넘어가서 계속 질문들 답변
네.
네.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